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세탁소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웰치스와 함께 콜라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평소 즐겨 마시는 음료여서 잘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웰치스 하면 떠오르는 느낌들을 가지고 티셔츠 커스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제가 보라색 티셔츠를 구매를 했고요. 이 티셔츠에 웰치스의 감성을 담아서 여름에 입기 좋은 포인트 티셔츠, 바캉스에서도 눈에 띄는 티셔츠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 기본 티셔츠가 어떻게 바뀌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웰치스랑 참 잘 어울리는 보라색인 것 같아요. 먼저 로고 작업을 해줄 건데 포토샵으로 웰치스 로고를 만들어서 프린트 해줍니다. 자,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완성된 로고를 아웃라인을 칼로 정리해줍니다. 자, 이렇게 아웃라인 정리를 해줬어요. 이제 필요한 거는 염료 물감과 스펀지를 준비해줍니다. 웰치스 로고를 프린트할 부분을 정한 다음에 염료 물감을 짜준 다음 스펀지에 염료 물감을 묻히고 A4 용지를 티셔츠에 잘 고정해준 다음 스펀지로 물감을 톡톡톡 두드리듯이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약간 스머지 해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작업을 한 이유는 붓으로 웰치스를 레터링 하는 것보다 좀 더 깔끔하게 작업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프린트를 해줬습니다. 작업을 해줬다면은 드라이로 간단하게 말려줄게요.
짜잔! 네, 웰치스 로고가 예쁘게 프린트 잘 됐죠? 염료 물감이기 때문에 빨아도 전혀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금 로고 플레이가 완성이 되었고요. 계속해서 커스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퍼플 컬러의 티셔츠로 tone on tone 매치를 해볼 거예요. 이 제품을 갈아서 <laughs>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이제 좀 멋스럽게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패턴을 정리해 줄 거예요. 작업한 티셔츠의 양쪽 라인을 커팅해 준 다음 또 다른 tone on tone 컬러의 퍼플 컬러의 같은 부위를 커팅해 줍니다. 저는 간단하게 제가 커팅을 했지만 정확하게 커팅하고 싶다면 자로 표시해 준 후 커팅하는 걸 추천합니다. 커팅한 제품은 양쪽 어깨 라인을 잘 맞춰서 서로 같이 패치해 줄 거예요. 벌써부터 이 퍼플 컬러의 콤비가 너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이제 미싱을 이용해서 커팅된 부분을 박음질 해줄게요. 집에 미싱이 없다면 가까운 수선집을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칼라 패치워크를 한번 해봤고요. 계속해서 웰치스의 감성을 이 티셔츠에 녹여보겠습니다. 좀 더 웰치스 감성을 살려주고 싶어서 네크라인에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어 네크 라빠를 이중으로 처리해 주려고 해요. 다른 컬러의 퍼플 컬러의 네크를 잘라서 같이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딸기맛 웰치스. 칼라마저 너무 예쁘죠? 웰치스가 grape 맛, white grape 맛, strawberry 맛 세 가지 맛으로 나와 있는데 그 세 가지 맛을 표현하고 싶어서 세 가지 칼라의 느낌을 탄산으로 좀 표현을 하고자 페인팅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칼라는 white grape 맛을 표현한 거예요. 다음에 strawberry 맛도 표현해줘야겠죠? 페인팅은 약간 구석구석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앞면과 뒷면에 각각 해줬어요. 마지막으로 보라색 grape 맛도 같이 페인팅 작업했습니다. 짠! 이렇게 웰치스 티셔츠 커스텀은 완성되었습니다. 커스텀한 티셔츠와 같이 코디하기 위해서 웰치스 세 가지 맛의 느낌을 좀 살려 spangle 장식을 가지고 모자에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붙이는 작업을 글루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블링 블링 하죠? 오늘 웰치스 감성을 담아서 티셔츠를 커스텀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후니세탁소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